반갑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전에 패전의 장소였던 호르마에서 승리하게 되었죠. 이제 약속의 땅이 가까워지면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승리들은 하나님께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이러한 패배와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냈습니다. 왕의 땅을 지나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는 왕의 밭이나 포도밭으로 지나가지도 않겠고 어떤 우물에서도 물을 마시지도 않겠고 오직 왕의 길만을 따라 걷겠습니다. 왕의 땅을 다 지나가기까지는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나라를 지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시혼은 군대를 모아 광야로 나와서 이스라엘을 막았습니다. 결국 야하스에서 이스라엘과 맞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혼을 죽였습니다. 아르논강에서부터 얍복강까지 그의 땅을 점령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암몬 사람들의 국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국경 수비는 삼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성을 점령하고 그 성에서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헤스본과 그 둘레의 모든 마을을 점령했습니다. 헤스본은 아모리 왕 시혼이 살던 성입니다. 시혼은 옛날에 모압 왕과 싸워 아르논까지 모든 땅을 점령했던 왕이었습니다. 이제 시혼이 점령했던 그 땅은 이스라엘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그 땅의 주인이 모압에서 아모리로, 아모리에서 이스라엘로 바뀐 것이죠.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승전가를 불렀습니다. 노래는 오래 기억되었을 것입니다. 오라 헤스본으로 성을 지어라. 시혼의 성을 다시 지어라. 헤스본에서 불길이 시작되었다네. 시혼의 성에서 불꽃이 타올랐다네. 불꽃이 모압의 아르를 사르고 아르논의 높은 곳을 삼켰다네. 저주받은 모압이여, 그모스의 백성은 망했구나. 그의 아들들은 달아났고 그의 딸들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로잡혔구나. 그러나 우리가 그 아모리 사람들을 물리쳤다네. 우리는 헤스본에서 디본까지 그들의 마을을 멸망시켰다네. 우리는 메드바에서 가까운 노바까지 그들을 쳐부수었다네. 이렇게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들의 땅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정탐꾼들을 야셀 마을로 보냈고 이스라엘은 야셀 주변의 마을들도 점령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살고 있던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바산으로 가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바산왕 옥과 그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막으려고 나왔습니다. 그들은 에드레이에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옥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옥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땅을 너에게 넘겨줄 것이다. 너는 헤스본에 살던 아모리 왕 시혼에게 한 그대로 옥에게도 하여라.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옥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군대를 다 죽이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의 땅을 점령했습니다. 모압으로부터 승리하여 그 땅을 차지하고 있던 아모리 시혼 왕을 이스라엘이 이겼고 결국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니 놀라운 승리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시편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 대한 승리는 요단강을 건너기 전 사건이었지만 그 왕들은 강한 왕들이었고 큰 왕들이었고 유명한 왕들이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것이죠. 그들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그 승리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이 두고두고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는 내용 중 일부가 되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은 요단강을 기준하여 서쪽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 동쪽 땅을 차지하게 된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오늘 묵상 본문에서 세 번의 승리가 있었습니다. 이기기 힘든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이 침략하여 빼앗은 땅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 가운데 있었고 전쟁에 나갈 만한 20세 이상의 인구를 조사했지만 실제로 침공을 위한 부대를 운용했다고 보기 힘듭니다. 오히려 아모리 시혼 왕이나 바산 왕 옥이 군대를 동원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선제 공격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기게 해주신 결과로 승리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라합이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다. 심지어 수백 년이 지난 이후 느헤미야 시대에 가서도 오늘 본문의 사건을 소환합니다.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그동안 원망하고 불평하고 실패하는 이스라엘이었지만 선제 공격을 당하면서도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승리하는 이스라엘입니다. 부정적인 모습에서 긍정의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외적의 문제가 아니라 내적인 문제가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패전의 이유가 내부의 불평, 불만, 불신으로 하나님의 심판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가 외부로부터 오는 위기로부터 하나님의 지키심과 이기게 해주시는 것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오늘의 승리는 앞으로 요단강 건너가서 맞이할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알게 해주는 중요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더욱 하나님에 의지할 이유가 될 것입니다. 오늘 내가 마주하는 수많은 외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긍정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